어? 소라. 우와. <laughs> 소라 있지요. 놔다가 라면에다 집어넣으면 진짜 꿀맛이에요. 달달하고. 한입 해삼. 우후. 아, 빠졌다. 아, 이거는 백구님 선물. 대박이다. 이거 먹고 죽어야겠다. <laughs> 아, 이건 우리 세광님 주신 선물. 응가 잘 싸라고. 임실엔 요거트. <laughs> 자, 요거는 허당이가 오늘 구독자님들 오신 분들 멤버님들한테 드리는 선물. 이쁘죠? 여기다가 해산물 잡은 거 놓고 한 잔 쏠랑 하면 좋겠다. 자, 우리의 백구. <laughs> 와, 아주 그냥 전문가 장비.
그다음에 이거 볼래요?
<laughs>
우리 신랑이 이렇게 해줬어.
와, 신랑 좋구만.
어?
<laughs> 쓰겄네, 쓰겄어.
어디든 가든 나를 찾으라고 자기가 이렇게 해놨어.
<laughs> 알겠어. 내가 오늘 열심히 찾아볼게. 안녕하세요. 고독한 허당입니다. 오늘 또 바다에 왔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의 백구 <laughs> 해루질 대왕 백구 <laughs> 뭐든지 다 잡아버릴 거야. <laughs> 자, 그 다음에 우리의 손이유. <laughs> 오늘은 과연 어떤 걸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매번 같이만 왔다 하면 꽝조짐인데 그래도 뭐 열심히 한번 오늘은 영상보다는 많이 잡는 거에 한번 주력을 해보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뭐 용왕님이 줘야지 뭐 우리가 잡는 거지 뭐. 한번 열심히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잘 부탁한다 같이게야. 어떨 때는 막 소용돌이 칠 때도 있어요. 이 물골이. 이 물골 조심해야 돼. 자, 해안가 쪽에는 떠내려온 것도 없고, 그래서 혹시 그 전에 갇혀있는 녀석들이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저번에 여기에서 아주 그냥 꼬막을 겁나게 잡았죠? 근데 아마 없을 것 같아요, 오늘은. 아, 멀리서도 누군지 알아보는 백구. <laughs> 확실히 허리를 안 숙여도 좋긴 하구만, 자루서치가.
네.
응. 그게 장점이지, 자루서치. 아, 근데 또 짐이더라고 또.
무거워요, 이거 무거워.
그니까 <laughs> 무거워 무거워.
신랑이 자기도 지금 또 사고 싶다라고. 아, 새거 사자고. 저 이번에 신청하려다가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장비 욕심은 끝도 없어 진짜.
응.
캐는 것도 막 자루 더 만들고 싶고 막
근데 우리 신랑은 안 잡는단 말이에요.
<laughs> 안 잡으면서 그냥 장비 욕심.
우리 신랑은 한 개, 두 개 잡고 안 잡아.
<laughs> 장비 욕심.
장비 욕심. 빈 껍데기겠지? 응. 빈 껍데기 맞나?
잡았지.
뭐?
꼬마.
꼬막. 오, 꼬막. <laughs> 나는 빈 껍데기. <laughs> 에이씨. 조용히 막 하나씩 하나씩 잡는 백구. 나도 뭘 잡을까? 어? 똑똑이 있냐? 꽝. 이씨. 명주 꽝. 이씨, 나는 왜 다 꽝이야? 다 꽝이야, 다 꽝 나는. 헤헤이 참. 내가 지면 안 되는데? 내 나와바리에서 내가 지면 창피하잖아. <laughs> 그니까 못 봐서.
못 봤어, 못 봤어.
응, 이렇게 바로 뒤에 쫓아가도 보인다니까. 자, 천천히 천천히. 근데 마음이 급하면 잘 안 보이더라고. <laughs> 왜냐면 막 뭔가를 잡겠다는 막 욕심 때문인가? 안 보여, 안 보여. 근데 저번에는 진짜 30분 <laughs> 알람 잘못 맞춰가지고 <laughs> 30분 안에 잡고 왔잖아. 근데 이야, 떡조개. 이야, 깡칠거리 생각해서 떡조개도 한번 잡아볼까? 아, 원래는 안 잡는데. 에헤이 참. 근데 명주가 안 나오고 갑자기 동죽이 나오더라고. 명주 진짜 맛있는데. 우와, 물을 쏘는 명주. 명주라도 먹자. 명주가 진짜 맛있긴 해. 근데 저기 어르신들이
에? 명주 되게 맛있어요.
달아.
아니 근데 막 손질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달아, 달아.
손질해가지고요.
응.
손질이 힘들어서 그래요.
응. 지금 막 조명탄을 쏘고 아주 난리가 났는데 오늘 또 무슨 사건 사고가 있나 봅니다. 응. 자, 오늘 또 진입을 한번 해볼게요. 동희님이 너무 늦으셔서 마냥 기다릴 수가 없네. 응, 이해해 주세요. 3명. 자, 여기 들어가실 때는 그 부표 같이 생겨 있는 거 45도 방향으로 해서 들어가시면 되고, 제일 중요한 건 그 양식장의 그 말뚝이 보이냐 안 보이냐. 오, 쏙 들어간다. 쏙 들어가. 조심. 물 색깔이 그닥 잘 나오지는 않는데, 그래도 뭐 이 정도는 괜찮네요. 오늘 풍속은 한 6에서 9, 파고는 한 몇 정도라고 하더라? 파고도 6 정도였나? <laughs> 하여튼 파고랑 풍속이랑 그래도 그럭저럭 뭐 최근 들어서 아주 좋다고 합니다. 장판 예상했는데 이 정도면 뭐 장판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45도 방향으로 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름철에는 보통 한 간조 2시간 전 정도면 물이 좀 쫙 빠지는데, 확실히 겨울철에 이 야간 해루질은 물이 안 빠진단 말이에요. 지금 양쪽 그 양식장 쪽으로는 물이 안 빠질 것 같고, 지금 이제 너무 물이 안 빠져가지고 대기 중. <laughs>
나 이 정도 물이면 안 들어가요.
난 키발 딛고 가지. <laughs> 예, 여기 말뚝 여기 하나 있어요, 아버님.
나왔어?
여기 앞에 보여요. 예, 물 밖으로는 안 나오고.
밖으로는 안 나왔잖아.
예, 여기. 아까 어머니가 다 일렀어. 오늘 낮에부터 계속 달리셨다더만. <laughs> 오늘 낮에부터 달렸다고 아까 어머니가 말했어. 낮에부터 계속 달리셨다고 아버님. <laughs>
말뚝이 나오면은 건널 수 있어.
예, 여기 요거. 예.
아, 아유, 아직 네.
구독 완료. <laughs> 알람도 돈 안 들어요.
좀 남았잖아.
종 모양 오케이. 예.
건너간 사람들은
이렇게 모래톱이 보이면 건너갈 수 있다는 거. 슈트 입었어요 아까?
들어온 사람들은 슈트 입지 않았지만 어떻게 저렇게 건너?
저기 위험한데 저렇게 올라갔네? 위험한데 올라갔어. <laughs> 아이, 1번 놓쳤다. 다 건너왔어. 요렇게 와서 여기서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렇게. 키발 디뎌. 백구님도 키발 디뎌 먹었는데? 야, 아버님도 왔잖아. 요쪽으로 왔다가 여기서 이렇게 와, 이렇게.
우측으로 이렇게 다원 형식으로.
예. 아버님 많이 잡으세요. 뒤따라갈게. <laughs> 간조 1시간하고 한 10분 정도 남았는데, 이 모래톱도 원래 물이 빠져야 되는데 모래톱도 아예 물이 빠지지 않았어요. 섬 뒤로 열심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솔방울. 휴. 여기 섬 끝다리 불빛으로 비춰서 이쪽으로 나오면 되고, 지금 여기 바로 앞쪽에 이쪽하고 이쪽 개조개 이쪽 45도 9시에서 10시, 10시, 11시 방향. 그 다음에 여기는 갱하고 저 끝다리 갱. 이제 여기서부터 물골 시작되고 저기 섬 가운데 쪽 있는데 해삼. 그 다음 뒤에 저기 뭐야 꽃게철에 여기도 꽃게 바가지 엄청 많이 쏟아지는데. 낙지는 아까 양식장 쪽. 요 앞쪽 웅덩이하고 요쪽 웅덩이. 웅덩이 깊은데 겨냥해야 돼요. 지금 아마 물색 다 보이네 지금 오늘은. 오랜만에.
이쪽에 뭐가 있다고요?
소라. 여름철에는 물고기도 같이 가고 못 나가고 그래요. 여기서 막 삼식이랑 뭐랑 막 잡았어 많이. 소라나 해삼 쭈꾸미 잡으면 쏠랑 외치기. <laughs> 근데 사이즈 큰 걸로. 근데 나는 해삼 째까는 거 보긴 봤는데 한입 해삼인데? 한입 해삼. 이야, 해삼. <laughs> 우후. 해삼 있지요. 우후. 해삼. 쏠랑 이걸 외쳐야 되나? <laughs> 어? 이 정도?
이 정도. 한 입. 씨, 뭐가 바위 돌이냐 소라냐? 아이씨, 뭐가 있는데. 어? 소라. 우와. <laughs> 소라 있지요. 소라. 쏠랑. <laughs> 자, 이렇게 보면 안 보이는데 저렇게 보면 낮은 자세로 보면 보이는 여기 해삼 한 입. 한입 해삼. 우후. 아, 빠졌다. 한입 해삼 있지요. 우후. 야, 여기도 애기 해삼이 있는데 애기 해삼은 그냥 놔줄게요. 아니, 나는 비를 안 맞았는데 누가 침 뱉었나봐. 용왕님이. <laughs> 통소리가 들리던디? 뭐 넣었어요? 보여줘봐요. 아이, 아니구나. 막 따글따글 소리가 들길래 막 뭐 큰 거 집어넣은 줄 알았어. <laughs> 내가 진 줄 알았네. <laughs> 자, 여기 보이는 한입 해삼들. 한입 해삼들이 하나, 여기 하나, 또 여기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둘, 이렇게. 애기 해삼. 하나는 먹을만하고 하나는 던져주고 해야 되겠네. 나도 여기 해삼 있어, 하나. 아씨, 작다. 어우, 그래도 기네. 와, 씨. 길어, 길어. 내가 손이 커서 그러지. 우, 삐, 오줌이다. <laughs> 해삼집 발견. <laughs> 해삼. 해작질하면 안 돼. <laughs> 야, 빨리 부지런히 잡아. 난 악덕업주야. 빨리 잡아. 지금 뭐하고 있어? 어? 해가 뜨게 생겼구만, 지금. 빨리 잡아. <laughs> 난 요런 거 잡고 싶다. 키. 키. 안에 꽝. 어? 근데 죽었나봐. 원래 있어. 안에 내용이 있는데, 봐봐. 오래됐어. 오래됐어. 에이, 얘네들은 갈매기 밥. 요거는 빈소리인가? 용악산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이건 빈 건가? 깨볼까? 안 깨진디? 안 깨져. 그렇다고 해서 내 머리다 때릴 수도 없고. <laughs> 몰라, 가져가봐 한번. 무거워. 개꿀. 와우. 구워 먹어.
구워 먹어요.
<laughs> 손 시려서 안 담그고 있지. <laughs> 손 시려서 손을 안 담그고 있는 백구님. 오, 살조개 괜찮다. 응. 살조개 씨알 괜찮아. 우와. 자, 꼬리. 꼬리.
해산통인데?
<laughs> 아, 진짜? <laughs> 아, 쏘리.
메롱하고 있는 살조개. <laughs> 살조개 있지요. 이야, 손이 시렵지만 한번 담가봐. 손 시려. 하나, 둘, 이 정도는 한 입 해삼. 이 정도는 먹죠. 먹어요. 후후. 여기 해삼. 헤헤, 후후후후후후. 한 입 해삼이다. 우와, 한 입, 한 입. <laughs> 한 입. <laughs> 내가 손이 크니까 이 정도 벌려갖고 잡으면 이건 뭐 한 입 먹지 뭐. 이거는 소주 한 잔, 한 잔. 자, 여기도 해삼이 있는데 사이즈가 막 천차만별이야. 이 정도는 먹어도 되고, 얘는 통으로. 그리고 얘는 너무 작아. 아유, 손 시려라. 얘는 좀 작은데? 아, 이 정도도? 이 정도? 그 다음에 요 정도는, 으쌰, 이건 너무 작은데? 에이, 어휴. 해삼 아파트가 따로 없네. 여기도 이렇게 물로 아주 그냥 구석대기 끝으로 끝으로 봐야 된다니까. 이렇게 잘 봐야 돼요. 뭐 어디?
아니, 해서.
뭐 해삼. 아, 그 정도는 그냥 뭐, 그 정도는 먹을만하네. 아, 집게 휘었네.
예, 새우 잡다가 흰 거예요.
어디 있어?
여기 불가사 옆에.
거기. 아까 넘어져서 거 아니야? 응, 그 정도는 먹어. 응. 소주 한 잔. <laughs> 소주 한 잔. <laughs> 그 정도도 아니, 손 옆으로 벌렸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 손 4마디 정도, 이 정도 사이즈면 먹을만해. 에이씨, 꽝이네, 씨. 껍데기 뒤집다 봤어? 껍데기 뒤집다가? 오, 와, 보이네. 성호, 살 튼실하네. 와, 주먹. <laughs> 주먹댕이 개조개. 이야, 주워버렸네, 안 캐고. <laughs> 역시 개조개의 여왕. <laughs> 해삼도 작은 거밖에 없고요. 없어요, 아버님?
해삼 같은 거 구경도 못해요.
여기, 아, 여기는 아예 없죠.
생물이 없어, 생물이.
지금 물골 가운데가 어디 있는지도 못 찾겠어요, 아버님. 아버님 거 봐야지. 오, 그래도 키 있네. 오, 키 있네, 키.
없어. 아유.
키. 그래도 키가 있구만. 어, 키도 있고, 그래도. 저기. 쑥. 야, 있네. <laughs> 맛조개라도 소중하지. <laughs> 그죠? <laughs> 없을 때는 맛조개라도. <laughs> 파고 들어간 흔적인데. 그죠? 명주. 명주.
<laughs>
응, 땅속에서 약간 조금 솟아 올른 거.
그니까 솟아 올라갖고 약간 있다니까.
응, 발로 막 파던 속에 있어.
파고 들어간 흔적. 까면 우와, 꼬막. <laughs> 우와. <laughs> 우와, 꼬막 있지요. 우후. 요것도 흔적. 요것도 흔적. 명주. 요것도 흔적. 요것도 명주. <laughs> 이렇게 왕. <laughs> 그죠? 물로 좀 씻자. 물로 씻자. 씻자. 이렇게 씻어서. 우. 꼬막까지. 자. <laughs> 자, 애기소라는 다시 묻어주고. 잘 살아라. 나중에 보자. 자, 동그랗게 소라 흔적을 아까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소라 흔적 잘 보시면 됩니다. 아, 애기마 쪽에. 에이, 애기마 쪽에 너는 나중에 보자. 자, 뭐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는 흔적. 이것도 한번 파볼까? 파보면, 그쵸? 파보면 명주. <laughs> 아이, 비슷비슷해요. 명주살이 아주 실해요. 이거 명주는 바로 생으로 그냥 까가지고 놔다가 라면에다 집어넣으면 진짜 꿀맛이에요. 달달하고. 오늘은 개털이요. 해삼. <laughs> 나도 해삼 한 열댓 개? <laughs> 다 해삼만 아까 해삼한테만 죽고. <laughs> 그 다음에 소라 세광님 좀 잡고. 야, 오늘 그냥 재밌게 잘 놀다가 쉬고 갑니다. 자, 백구님 아침 조과. 야, 이게 더 낫네. <laughs> 이게 더 낫네. 아침 조과. 백구님 아침 조과. <laughs> 자, 오늘의 최고 조과는 소주. <laughs> 그 다음에 요거트 5종 선물 세트. 이게 최고 조과네 오늘. 아, 오늘은 잡은 게 없으니까 이렇게 고기. 자, 그리고 찬 이렇게. 자, 여기다가 고기를 얹어서 김치랑 홍잎이랑 넣어서 맛있게 먹어볼게요. 자, 이렇게 한 쌈 먹어볼게요.
자, 맛있게 한 쌈. 자, 맛있게 드세요. 그래놓고 내가 먹지요. 이렇게 싸서.